아까 그 수첩, 나치당의 비밀 연구일지야.
연구일지?
실험 대상은 우리야. 형사의 직감이라 말이지. 은밀한 냄새가 나는 것 같다 했지. 뭔가 엄청나고 커다란 배후가 있는 것 같다 말했었지. 처음부터 사건을 성급하게 덮어버리는 것 같다 말했었지. 그래서 수첩의 존재를 숨기고 남 몰래 조사한 결과를 말해줬지. 메리는 그라첸 박사의 비밀 연구 조교였어.
메리가 연구 조교였다고? 메리는 평범한 보모였잖아.
박사는 히틀러 총리의 선전장관이었던 괴벨스의 오른팔이었고, 두 사람은 십오 년 전 총리가 쿠데타에 실패했을 때도 친분을 유지하고 있었어. 분명 그때부터 괴벨스와 연관이 있었을 거야. 메리도 마찬가지고. 박사가 맡은 연구는 최면을 통한 무의식 조정이야.
무의식 조정?
그래, 무의식 조정. 인간 내면 안에 있는 모든 감정들을 마음대로 조정하는 게 이 실험의 목표야. 히틀러는 최면이 그걸 가능하게 해준다고 믿었던 거야. 무의식을 조종할 수만 있다면 독일뿐 아니라 세계를 지배할 수 있을 거라고. 최면으로 고통스러운 기억을 지울 수만 있다면 어떤 고통을 줘도 되잖아.
전쟁이든 잔인한 실험의 기억이든?
최면은 상대방을 진심으로 믿어야 빠져들게 돼. 그래서 평소 메리가 보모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고, 잠입 명령어를 언제든 쉽게 사용하기 위해 명령과 통제에 익숙해지게 만들었고.
아니야, 그 정도로 설명되지 않아. 그러면 메리가 왜 박사를 죽여야 했는데? 메리가 연구 조교였다면 박사를 죽였다는 게 더 설명이 안 되잖아.
형사의 직감이라 말했지. 박사의 조수로 끝낼 순 없을 거라. 실험의 마지막 단계에 박사를 잔인하게 죽였을 거라. 모든 실험 결과를 낚아채려 했을 거라고 형사는 확신했지. 메리는 실험만이 전부였을 거라, 미쳐 있었을 거라고 확신했지.